안녕하십니까. 찰나의 상담 시간입니다. 오늘도요, 음, 새로운 사연이 하나 왔는데요. 이 사연을 먼저 좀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고 싶어요. 음, 안녕하세요, 마크채님. 저는 수원에 사는 서른세 살, 익명성을 위해서 이름은 말하지 않겠습니다. 땡땡땡입니다. 제 고민은요, 참 창피하고 어디 이야기도 하기도 그렇지만 이 년간 만난 남자친구가 있었어요. 최근 헤어짐, 아닌 헤어짐으로 차단을 하게 됐는데요. 같은 직장에 다니면서 자연스럽게 만났고 사귄다 정한 건 아니지만 그렇게 만남을 이어왔습니다. 남자친구는 사-, 자연스러운 연애? 이게 무엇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자연스러운 연애를 좋아하는 것 같았고 저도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생각하고 이 사람을 이해하고 사랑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가끔 연락이 안 되기도 했지만 연락도 어느 날은 잘해주기도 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잘 챙겨주기도 했기 때문에 저도 상대방을 사랑하고 믿고 만남을 지속할 수 있었습니다. 어느 날 느낌이 이상한 거예요. 인스타를 보니까 어느 술집을 갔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물어보니까 에휴, 그거 아니야. 아는 선배랑 그냥 간 거야. 아무렇지도 않아. 에휴, 걱정 안 해도 돼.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이야기를 해서 어, 저도 그런가 보구나 하고 음, 이 말을 믿게 됐습니다. 그리고 넘어가게 된 거예요. 이런 일들이 만남 동안에 여러 번 있었지만 전 그때마다 아, 내가 너무 의심을 많이 하는구나. 아, 내가 또 이 사람을 믿지 못하네. 이러면서 저를 자책했습니다. 그리고 항상 넘어가졌던 것 같아요. 음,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누가 봐도 이성적으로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좋아하니까 넘어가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시간이 무려 이 년이 흘러 나중에 알게 된 건 같은 직장 동생이랑도 저와 같은 만남과 횡보를 이어왔다라는 거죠. 그 남자를 그래도 믿고 여기까지 온전히 사랑하려고 노력했는데 이 모든 사실에 치가 떨리고 너무 화가 나고 속이 상하고 감정이 주체가 안 됩니다. 제가 바보 같아서 정말 하루하루 눈물로 보내고 있어요. 이런 사람을 나는 왜 만난 걸까요? 이 세상에서 저는 왜 이렇게 슬프고 어려운 일만 경험하는 걸까요? 하루에도 감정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제 자신이 너무 싫습니다. 마크채님, 앞으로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에, 그러니까 이분의 내용을 보니까 아무래도 텍스트다 보니까 제가 깊이 있게 상담을 나누고 어떤 상황이었고 어떤 만남의 과정이 있었고 어떤 것들로 다퉜고 이런 것들을 알 수는 없잖아요. 이 내용만 보고 제가 좀 말씀을 해드리자면, 우선은 이분은 한 사람을 사랑했고 이 사람은 자유롭게 연애라는 것들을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책임감과 의무보다는 편안하게 그냥 사귀자라는 말 없이 사귀게 됐고, 또 음, 이 사람을 만나면서도 편안하게 아는 여자들과 술도 먹고 연락도 좀 잘 안 되긴 했지만 뭐 이런 과정 안에서 연애를 해왔던 것 같아요. 이때 이 사연을 보내주시는 분들은 굉장히 마음적으로 속상하고 슬펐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분에게 좀 조언을 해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 크게 세 가지예요. 세 가지. 첫 번째는요, 당신의 잘못이 아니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당신이 인정해야 된다라는 것이고, 세 번째는 배우면 그만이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당신의 잘못이 아니라는 건 뭐냐면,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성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남자를 다른 여자가 만났더라면 과연 이 사람은 이 짓거리를 안 했을까요? 여기에다가 디테일하게 적어놓진 않았지만 이 사람이 제가 볼 때는 다른 여자들이랑 막 즐기면서 만나고 굉장히 사랑에 대한 책임도 없이 행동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본인이 아니더라도 이 사람은 원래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런 상황과 마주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들을 인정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본인의 잘못이 아니에요. 이 사람은 원래 약간 문제가 많은 사람이었으니까. 두 번째는요, 인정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물론 어렵겠지만 본인이 여기서 벗어나려면 인정하셔야 돼요. 슬픈 거 알겠어요. 근데 어떤 인정을 해야 되냐? 에, 저는 이쪽이라는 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흘렀거든요. 참 많은 사람들을 상담하다 보면 참 인정하는 게 어렵다라는 걸 저 스스로도 너무나 잘 알고 있고, 상대방들도 인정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그 고통 안에 갇혀서 사는 사람들을 꽤 많이 봐요. 그럼 저는 좀 이 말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인생은요, 자전거를 타고 가는 레일과 같습니다. 레일과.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건 이 자전거를 잘 타서 넘어지지도 않고 행복감을 느끼면서 자유롭게 자전거를 타는 거라고 치면, 이 자전거들을 배울 때 우리는 넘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돌부리에 걸려서 넘어질 거고, 방향 조절을 못해서 넘어질 거고, 너무 앞만 보고 가다가 사람을 칠 수도 있습니다. 많은 일들이 이 자전거를 배우는 과정 안에서 일어날 거예요. 하지만 이 자전거를 타는 애가, 에이, 나는 싫어. 난 자전거를 타다가 넘어지는 게 너무 싫어. 최악이야. 시, 시, 시 한다면 이 아이는 온전히 자전거를 멋지게 타는 그 날을 볼 수 없을 거예요.
제가 왜 갑자기 사랑의 아픔이 있는 본인에게 이 말을 하냐면 전 이 말씀을 꼭 해드리고 싶어요. 이것은 끝이 아니고 과정이다. 이것을 인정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본인의 잘못이 아닌 것뿐만 아니라 본인이 사람 보는 눈이 없었던 거예요. 자전거를 탈 때 배우지 않으면 또 넘어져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번 계기를 통해서 꼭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을? 사람을 보는 눈을. 그럼 어떻게 사람을 보는 눈을 길러야 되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이 사람을 믿지 마시고 이 사람의 행동을 적어도 한 달에서 세 달 동안은 지켜보십시오. 이 행동을 지켜본다는 건 이 사람의 언행, 이 사람의 말투, 이 두 가지를 계속적으로 들여다보세요. 이때 감정으로 들여다보지 말고 이성적으로 들여다보십시오. 그리고 아니면 내려놓으셔야 돼요. 하지만 본인은 이미 감정적으로 이 사람을 사랑하고 이 사람의 말과 행동을 재해석하고 계시더라고요. 다 긍정적이게. 그러니까 본인은 넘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것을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세 번째, 저는 본인을 위로해주고 싶어요. 음, 본인이 이 과정 안에서 틀림없이 배운 것들이 있을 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러니 본인에게 문제가 있다라는 것들을 내려놓으시고, 한 가지 더 조언을 해드리자면, 내려놓기가 왜 어렵냐면 본인의 인생에 집중하는 훈련이 안 돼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부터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내 꿈은 뭐였지? 내 삼십 대는 어떤 삶을 살고 싶지? 난 어떤 배우자를 만나고 싶지를 계속 에이포 용지에 한번 적어보세요. 그리고 그것과 관련된 행동을 하나만이더라도, 하나만이더라도 행동을 옮기셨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면 자기의 몸매를 위해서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 자기의 연봉을 높이기 위해서 책을 읽거나, 그러니까 나를 위한 것을 하나라도 한다면 이 쓰레기 같은 이 남자로부터 조금 조금씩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제가 상담해드리는 이 내용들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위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뭐 이 내용들로 보고 제가 얼만큼 도움을 드렸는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이 시간이 본인 인생에 정말 삶을 터닝포인트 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응원해요. 이상 마크최였습니다.